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58장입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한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네가 행한 대로 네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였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길랏 아르바였더라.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길랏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길랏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 겐 사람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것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사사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사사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사기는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거진다, 점령을 하고 이제 여호수아가 죽고 그 다음에 출애굽 3세대가 아직까지도 점령되지 아니한 그런 땅들을 점령하는 것과 사울 왕이 세워지기 전까지 사사시대를 기록한 것이 바로 이 사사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사사라는 말은 가르치고 지도하는 그런 뜻도 있고 영어로는 저지라는 뜻으로 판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데는 판관기라고도 쓰여지고 있습니다. 한 두 달 동안 이 사사기를 같이 묵상하면서 이 사사기가 하나님의 지도자 또 하나님의 일꾼들이 왕이 다스리기 전에 그때 당시 이 사사라는 것은 왕 같은 그런 것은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은 민족이 지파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사사들을 들어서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러한 지도자들, 하나님의 지도자들, 물론 그 지도자들의 그 모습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어떠한 지도자상을 우리가 가지고 나가야 되는가, 오늘 우리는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가, 또한 일꾼의 상, 이와 같은 이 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쓰임받는 일꾼은 어떤 일꾼이 되어야 되는가, 그것을 전체적인 이 사사기의 그 흐름을 통해서 같이 묵상하는, 물론 이 사사기 내용에 여러 가지 흐름들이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나선형 하강의 역사라 그래갖고 사사기 전체적인 흐름 가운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또 나가서 회개하고 그리고 구원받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구나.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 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고 따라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배반을 자꾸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상 섬기지 말라는데 우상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데 따르지 아니요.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끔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판하십니다. 그러면 심판을 하게 되면 또한 그들이 회개를 합니다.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또 긍휼히 여겨주셔서 구원해 주시는 이런 것들이 계속 나선형처럼 반복되는 그런 모습들을 사사기에서 그려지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사사기를 통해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될 것인가. 오늘날 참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참 중요한 그런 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마태복음을 통해서 배웠고 또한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시편을 통해서 다 우리가 하지는 않았지만 시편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한 그런 테마를 가지고 오늘 이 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도자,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어떤 일꾼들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될 것인가를 오늘 우리가 이 묵상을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자기 자신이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지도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지도자죠. 우리가 지도자라고 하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지도자다, 그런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지도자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뜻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볼 줄 알아야죠. 그래서 자기의 뜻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백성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지도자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자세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이 사사기 1장 1절에 볼 것 같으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 한 사람 특별하게 리더가 나오질 않았죠. 리더가 나오지 않고 각 지파별로 족장들이 세워지고 거기에서 연합적으로 운영하는 그와 같은 형태였는데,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냐? 하나님께 우리가 이 남은 이 가나안 땅을 누가 가서 점령하겠습니까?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항상 하나님께 물어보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 그 공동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에 참 좋은 그런 이미지의 첫 하나님의 지도자의 이미지의 1장 1절에 여호와께 여쭙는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보면 이 여쭙는 것이 점점 없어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지도자들이나 하나님께 여쭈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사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 여쭙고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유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2절에 보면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나님의 뜻이 유다 지파를 가서 그 나머지 땅을 점령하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유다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3절에 볼 것 같으면 그 형제 시몬에게 이르되, 이 시몬에게 이르다는 건 시몬 지파를 말하죠. 이르기 때 같이 가서 우리가 이 땅을 점령하자 하고 같이 협력을 하죠. 물론 어떤 해석가는 이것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했다 그러지만, 그러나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는 사람들은 먼저 솔선수범해서 앞장서서 갈 수 있는 이 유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어렵고 힘들 때 앞장서는 그런 리더십이에요. 그러니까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 무슨 일이든지 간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 앞장설 수 있는 사람이 참 지도자죠.
어렵고 힘든데 뒤로 뺀다든지 다음으로 미룬다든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도자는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앞장설 수 있는 그것이 지도자의 모습이라고 봅니다. 오늘 이 세상이 어렵고 힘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앞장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앞장설 뿐만 아니라 이 지도자의 모습 가운데 오늘 여기 볼 것 같으면 시므온에게 얘기할 때 그것은 어떤 의미를 우리 지도자상을 얘기해주고 있느냐 하면 협력할 수 있는 거죠. 협력. 오늘 시므온을 통해서 협력할 수 있는, 그래서 시므온에게 같이 가고 또 같이 생활하는 그런 지파가 되므로 서로 협력하는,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상. 독불 장군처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이 참 필요하죠. 오늘 이 시대에 모세도 아론과 훌이 돕고 같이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지도자에게 있어서는 돕는 자들을 보내주시죠. 그래서 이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에게 같이 가도록 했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같이 협력해서 동역자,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을 만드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래서 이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4절에 보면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칠 때 하나님이 그들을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도자로서의 협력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오늘 여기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갈렙이 또한 사사기 1장 12절에 나옵니다. 12절에 보면 갈렙이 말하기를 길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갈렙은 그때 당시 나이가 85세였는데 이 갈렙이 그 어려운 그 지역 이 기럇 세벨을 점령함에 있어서 점령하는 사람은 자기의 딸 악사를 주겠다. 그래갖고 갈렙의 조카인 옷니엘이 그 땅을 점령을 합니다. 그래서 옷니엘이 첫 번째 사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옷니엘과 그의 딸 악사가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의 딸 악사가 아버지께 15절에 보면 남방에 있는 샘물, 이 밭을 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의 지도자인 이 갈렙을 우리가 더 묵상했으면 참 좋겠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게 다 묵상을 하지 못하죠. 이 갈렙의 희생정신이 있죠.
갈렙의 희생정신, 또 갈렙의 용기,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85세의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이 땅을 나에게 주옵소서 나가는 용기뿐만 아니라 그 땅을 점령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그 희생 정신, 이와 같은 것들이 결국 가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되는 귀한 과정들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거치지 않고 그냥 출애굽기에서 곧장 이 사사기로 넘어왔기 때문에 그 여호수아의 그런 과정들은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여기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먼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보는 그런 마음, 또한 앞장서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협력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용기와 또한 희생이 하나님의 지도자에게 있어서 필요한 덕목이 아닌가. 이런 덕목을 오늘 우리들이 갖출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 사사기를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지도자가 갖춰야 될 덕목이 무엇인가, 이 사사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게 하시고, 오늘 이 시대 우리 가정에서나 우리 교회에서나 또 이 사회에 지도자가, 참 지도자가 필요한 이때 하나님의 참된 지도자로서 살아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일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고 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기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의 지도자로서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세워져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